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 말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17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을 읽을 때마다 죽음을 앞둔 아버지가 남겨진 자식들을 보며 한숨을 쉬는 장면이 떠오릅니다. 얘네들이 앞으로 잘 커야 할 텐데 지금 꼴을 보니까 걱정이 앞서서 한숨을 쉬는 것입니다. 하지만 죽음은 다가오고 이제 남은 시간이 별로 없으니 아버지는 최후의 필살기를 자녀들에게 보여주겠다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보이시겠습니까? 용기가 없는 자녀에게는 아마도 용기를 가지라고 말할 것이고, 게으른 자녀에게는 아마도 부지런히 살 것을 당부할 것입니다. 행동이 앞서는 자녀에게는 신중하게 생각하며 결정할 것을 당부할 것이고, 술과 도박에 맛이 간 자녀에게는 그러다가는 뼈가 삭고 폐가 망신할 것이니 제발 좀 정신을 차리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렇게 부족한 것을 중심으로 죽음을 앞둔 부모는 자녀에게 신신당부할 것입니다. 반대로 잘하는 것을 더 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당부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내를 네가 사랑하니까 지금처럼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네가 사랑하니까 지금처럼 남편을 사랑하고, 신앙생활 지금처럼 잘하고 있으니 지금 잘하고 있으니 지금처럼 신앙생활도 앞으로 잘하라, 이렇게 당부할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위에 두 가지 모두를 다 들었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부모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부터 늘 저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없냐 이렇게 여쭈었기에 수시로 제가 부족한 것과 제가 잘하는 것을 어머님께 들었습니다. 아버지에게는 못난 것만 주로 들었고 어머니에게는 잘하는 것만 주로 들었습니다. 그런데 두 분에게 공통으로 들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급한 것이었습니다. 총각을 다투지 않으면 큰일 날 일이어서 11년 전 아버지와 1년 전 어머니는 급할 것을 잘 보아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대처해라, 이렇게 신신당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유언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고 이것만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꼭 남기고 싶은 어떠한 말, 어떠한 생각이 있습니까? 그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의 장단점을 말하고 그가 꼭 갖추었으면 하는 어떤 그런 바가 혹시 무엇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섬기는 마음이라고 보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많은 가르침 중에서 하필 섬기는 마음을 가질 것을 콕 집어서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오늘 본문을 시작으로 예수님은 더 이상 공식적인 사역을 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13장부터 21장까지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에 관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지 예수님의 공적인 가르침이나 어떤 사역이 나오지 않습니다. 더욱이 오늘 본문은 어떻습니까? 공관복음서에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이 내용이 나오지 않고 오직 요한복음 이곳에만 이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주목할 것은 오늘 본문이 어떤 상황에서 나온 에피소드라는 것입니다. 어떤 특별한 상황에서요. 22장 24절 말씀 보니까 제자들이 누가 더 큰지 싸움을 이렇게 벌이는데 그 뒤에 나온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제자들의 이런 모습이 가관인 이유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포도주를 마시는데 갑자기 이 중에 나를 파는 자의 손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서로 묻기를 우리 중에서 예수님을 팔 사람이 누구냐 하고 논쟁을 벌이는데 갑자기 생뚱맞게도 누가 더 큰지 한번 보자 이렇게 싸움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누가 나쁜 놈인지 막 따지다가요 갑자기 야 내가 너보다 크다 이렇게 싸움을 벌이는 꼴이 좀 기괴하지 않습니까? 가끔 보면 정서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못 배운 사람도 아니고 정신과 병력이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버럭 화를 내거나 말도 안 되게 우기거나 공공연하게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허언증이 있나 싶을 정도로 아주 능숙하게 거짓말을 하고 뒷담화를 하는 걸 보면 그의 정체가 어떠한지 상당히 의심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왜 교회가 욕을 먹는지 아십니까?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욕을 먹습니까? 교회 다니지 않는 목사가 아닌 사람, 교회 다니지 않는 장로와 권사가 아닌 사람, 교회 다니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 여러분 그들 때문에 욕을 먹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 아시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 때문에 욕을 먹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목사, 교회 다니는 장로, 권사, 교회 다니는 집사와 교인들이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살지 않아서 욕을 먹는 것입니다. 물론 악한 영이 교회를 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건실한 교회를 흔들기 위해 사탄이 공작을 펼치는 경우도 많고요. 진리를 흔드는 이단 종파들이 기성교회에 스며들어 난리를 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빌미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어떤 재앙이 생길 때요, 그 재앙이 생기는 원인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가장 큰 잘못은 주먹을 휘두른 사람에게 있겠죠. 하지만 주먹을 휘두르게 만드는 그런 사람에게도 분명히 잘못이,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의 꿰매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죠. 하나님의 교회나 신천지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죠. 누가 봐도 이단인데 어떻게 저런 거에 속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이만희와 장길자를 하나님으로 여기는데 어떻게 저것을 믿을 수 있을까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의 작전을 보면 수긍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먼저 이만희와 장길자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이만희와 장길자를 신격화하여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상대의 허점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기성교회의 윤리적인 잘못을 헤집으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신뢰에 금이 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인간적인 불만을 쌓게 한 뒤에, 갖게 한 뒤에 교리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때에도 덥석 자신들의 교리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이게 뭘까 싶은 교리들을 중심으로 문제를 제기합니다. 예컨대 왜 성경에 기록된 유월절을 지키지 않습니까? 왜 성경에 기록된 칠칠절과 초막절을 지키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문제를 제기하면서 하나님 어머니를 말하고 장길자와 또 이만희를 신격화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란 것을 머리로 알면서 오랫동안 익혔으면서 배워왔으면서 어느 순간 그 진리를 포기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중에 나를 팔 자가 나온다 하였으면, 그렇죠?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그것을 가지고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심도 있게 토론하거나 어떤 전열을 정비했어야 했는데 그들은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누가 더 큰지 어떻습니까? 싸움을 벌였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본 가룟 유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맞다. 여기에는 희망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때 가룟 유다는 싸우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뱀의 눈으로 싸움을 벌이고 있는 나머지 제자들을 지켜보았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진리를 소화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며 어디에서는 자기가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면서, 어디에서는 서슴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어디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말하면서, 어디에서는 사람들의 마음에 심히 실족함을 주는 어처구니 없는 기독교인들의 모습에서 싸움을 벌이는 그런 제자들을 서늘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나누면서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누가 더 큰지 싸움을 벌이고 있으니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하셨겠냐라는 것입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마지막이 될 텐데, 그 마지막이 열릴 텐데, 응? 자녀들에게 해주어야 할 주옥 같은 교훈이 뭐겠냐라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도 우리와 비슷한 생각을 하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들이 시급히 고쳐야 할 것을 엄중하게 보셨을 것이고 정말로 중요한 것을 저들에게 알려주어야겠다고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기술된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없고 요한복음에만 있어서 더욱더 인상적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린 이 마음에서, 이 말씀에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과 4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그 말씀을 보면 하나의 급작스러운 상황이 연출되는데 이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여러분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 준비를 하시는 장면인데요. 이게 계획했던 게 아니라 급작스럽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저녁을 먹는 중에 일어나셨고요. 자리에서 일어나 누구의 도움도 없이 예수님 당신이 직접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발을 씻기는 것은 종들이 하는 것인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시려고 갑자기 채비를 하신 것입니다. 종의 도움을 받은 것도 아니고요. 당신님이 직접 종의 위치가 되어 제자들의 발을 씻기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중고등학교 때 우리 교회에서도 이를테면 이름하여 세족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기억나는 것은 그때 상당수의 집사님들과 권사님들이 세족식을 하면서 우셨다는 거예요. 우셨어요. 돌아가신 성교 목사님이 성도들의 발을 씻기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막 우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매우 어색했습니다. 목사님이 저의 발을 씻기는 것이 어색하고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하루 전에 목사님에게서 물을 아껴 쓰지 않는다고 혼이 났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의 발을 씻길 때마다 위생 상태를 고려해가지고 이렇게 물을 갈아치우는데 제가 볼 때는요, 그 물이 너무나 아까웠거든요. 저 물이면 일주일 동안 등목을 해도 남는 물인데 계속해서 공수를 해오니까 뭔가 좀 이율배반 같고 몰입이 좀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분들은 모두 감동의 도가니, 맞죠? 도가니에 빠졌고 저는 그러한 숙연한 분위기에 압도되어 그냥 가만히 저의 발을 이렇게 내밀었습니다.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그런데 한 달 지났을까요? 그렇게 눈물을 짜던 성도 몇 명이 빠락빠락 소리를 지르면서 서로 싸우는데 전 그 모습을 보며 이게 뭔가 싶었던 것입니다. 예? 그들이 흘렸던 감격의 눈물, 한 달 전에 흘렸던 그들이 흘렸던 그 감격의 눈물은 무엇이고, 또 서로를 안으며 다짐했던 그 교훈, 또 화해했던 그 모습, 잘하겠다고 다짐했던 그 모든 모습, 그게 무엇이었는지 저는 묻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유는 너희가 지금 가장 시급하게 가져야 할 마음이 섬기는 마음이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였습니다. 너희가 지금 가장 부족한 부분이 섬기는 마음이구나. 너희가 지금 가장 많이 가져야 할 마음이 섬기는 마음이구나. 요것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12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14절 중반에 그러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본을 보이시기 위해 직접 시연을 하셨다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며 섬기는 마음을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12절에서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이 말씀은 제자들이 그때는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바를 몰랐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모를 수 있습니까? 누가 봐도 발을 씻기는 동작은 섬기는 동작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그것을 모를 수 있습니까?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면 저 사람이 나를 대우해 주는 것을 아는 것이고, 나를 보고 환히 웃어주면 나를 좋아하는 것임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도 섬기는 마음에서 그렇게 하였다는 것을 삼척동자라면 다 아는 사실일 텐데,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모르지 않느냐 이렇게 물으셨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실로 무엇을 안다는 것은 끝까지 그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주님을 여러분 섬긴다는 것은요, 끝까지 주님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란다는 것, 그런 사람은요, 끝까지 그 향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감동의 도가니에 빠져서 여러분 엉엉 울면 못합니까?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쌈박질하는데, 예?
여기에 가면 기독교인이라 말하고 저기에 가면 우상을 숭배하는데 어찌 그를 신앙인의 모습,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끝까지 신앙인이어야 신앙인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13장에서 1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섬겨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인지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1절 끝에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것이 바로 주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섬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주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사 참 소망을 주신 것, 바로 그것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섬기는 모습이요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렇게 섬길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13장 17절에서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그러므로 귀 있는 자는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믿는 자는 서로의 발을 씻어주고 서로 싸우지 말지니, 여러분들이 그것을 알고 그대로 행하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복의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과 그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그리고 이 교회 공동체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실로 하나님 믿는 자답게 섬기는 마음을 갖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녹화를 했는데 소리가 들리지 않아서 별도로 음성 녹음 파일로 다시 녹음하였습니다. 중간에 생략한 부분도 있고요. 말을 좀 빨리 하였는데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예배는 안병주 목사님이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십시오. 샬롬.